안녕하세요 여러분, 요리하는 아내입니다. 여러분 김 좋아하시나요? 저는 김을 너무 좋아하거든요. 사실은 제가 어제 너무 아팠어요. 너무 아파서 하루 종일 누워 있었거든요. 밥도 제대로 못 먹을 정도로 아팠는데 흰쌀밥에 이 김 하나만 있으니까 먹기 힘든 밥도 잘 넘어가더라고요. 여러분은 김 좋아하시나요? 제가 오늘 맛있고 맛있는 김 하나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맑고 푸른 바다에서 재배해서 만든 김인데요. 이 김은 바다의 신선함과 맑은 기운을 받아 재배되어 더욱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국산 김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. 국산이라 하면 또 어디일까요? 청정지역 땅끝마을 해남 아시죠? 해남산 돌김을 사용해서 부드럽고 담백한 맛이 일품인 정성을 가득 담은 김입니다. 제가 박스를 한번 열어볼게요. 짜잔! 이렇게 네 캔이 들어있어요. 네 캔이 들어있는데 이 캔으로 된 제품은 보존성을 높이고 맛과 향을 더 오랫동안 즐기실 수 있다고 해요. 저도 오래간만이에요. 이렇게 캔에 담겨져 있는 거. 사실 이렇게 김을 이렇게 소포장한 걸 보면 되게 플라스틱 트레이도 되게 많고 몇 장 안 들었는데 포장지가 더 많을 때 많잖아요. 실컷 먹고 나면 나중에 보면 쓰레기 분리수거할 때 쓰레기가 이만큼 나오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깔끔하게 포장되어 있고 플라스틱 포장을 많이 사용하지 않은 제품이라서 어, 그게 좀 더 좋은 것 같았어요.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면 이렇게 통조림처럼 되어 있는데 이걸 열어주세요. 열어주시면 깔 때는 조금 손 조심하시고요. 이렇게 김이 들어가 있어요. 김이 들어가 있고 여기 안에 제가 한번 꺼내보면 고소한 참기름으로 정성껏 두 번 구워서 더 맛있다고 하는데 제가 사실 어제 한 캔을 다 비워냈잖아요. 아, 몸이 아픈데 아무것도 안 넘어가는데 이 밥에 흰쌀밥에 이 김 하나만 있으니까 계속 넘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빨리 회복이 된 것 같아요. 음. 저는 어제 맛봤기 때문에 이미 맛을 알고 있어요. 그래서 너무 맛있어요. 음, 바삭바삭. 들리세요? 이렇게 신기한 게 아침에 먹고 조금 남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덮어놨는데 어, 시간이 좀 지나고 점심때 열었는데 바삭함이 그대로 남아있더라고요. 그리고 저녁에 먹을 때까지. 사실 제가 어제 한 통을 다 비웠거든요. 근데 저녁까지 그 바삭함이 남아있었어요. 왜 아시겠지만 김 같은 거 그냥 상온에 그냥 놔두고 보관했을 때 반찬통에 넣어놓고 이러면 금방 눅눅해지거든요. 눅눅해지는데 이렇게 캔에 보관하니까 어, 신기하게 그 눅눅함이 생기지 않고 바삭함이 오래 가더라고요. 맛있고 바삭한 김을 찾으신다면 자양 에프앤비에서 나온 참기름으로 구운 김, 정성을 담은 김 꼭 한번 드셔보세요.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